AI에게 물었습니다. 대기업을 미소녀로 만들면 어떤 모습일까? 결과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. 삼성, 완벽주의 냉미녀. 파란 정장 반듯한 헤어. 최신 갤럭시처럼 미래적이죠. 애플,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여신. 흰색 드레스, 심플한 외모. 디자인 그 자체입니다. 구글, 알파고처럼 똑똑한 천재소녀. 컬러풀한 후드티, 해맑은 표정. 검색창보다 넓은 상상력. 테슬라, 광기 어린 천재 과학소녀. 검정 레더 룩, 붉은 번개 이펙트. 일론 머스크의 취향 담긴 미친 매력. 아마존, 딱 보면 알죠. 만능 슈퍼우먼. 택배 박스를 들고 미소 짓는 여사장. 모든 걸 갖춘 그녀. 다음은 어떤 회사를 미소녀로 만들어 볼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AI가 직접 만들어 드립니다.